수면제 먹으면 정말 기억상실 나타날 수도 있나요? 에이, 술 마시고 자는 게 낫지 않나요? 수면제에 대한 팩트체크 해드립니다.
ONNURI TV.
안녕하세요. ONNURI TV의 효녀딸 누리입니다. 피로를 회복하는 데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수면을 관장하는 기능이 저하되면서 점점 수면 시간도 짧아지고 수면의 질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인지 수면제의 도움을 받아볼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수면제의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고 팩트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면제가 가진 부작용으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숙취 현상입니다. 말 그대로 술 마신 다음 날처럼 속이 안 좋거나 두통, 어지러움 등을 느끼는 것인데요. 중추신경을 억제하는 약물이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아주 흔한 부작용입니다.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처음에 복용하실 때는 저용량으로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낙상사고입니다. 수면제를 먹고 자다가 중간에 깼을 때 잠이 덜 깬 비몽사몽한 상태의 수면제로 인해서 중심을 잡는 기능도 약간 떨어지게 되면 낙상사고를 겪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최소한의 용량을 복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면서 걱정되시는 경우에는 미리 침대 주변에 안전하게 장치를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섬망 현상입니다. 순간적으로 정신에 혼란이 오고 마치 기억상실처럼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것인데요. 약 효과가 빨리 작용하는 단시간형 약물에서 흔히 나타나는 부작용입니다. 정신질환으로까지 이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이를 피하기 위해서 잠자기 직전에 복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부작용들이 있는 수면제 반드시 피하는 것이 답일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수면 장애로 인해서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길 정도로 힘든 경우에는 수면제를 먹고 삶의 질이 개선되면 먹는 것이 나을 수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모든 부작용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전문의와 상담하신 후에 적정 용량을 처방받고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나 본인은 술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하시는 분들, 처음에는 도움이 되는 것처럼 느껴져도 장기적으로 수면에 방해가 되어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게 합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해서 하는 음주는 삼가해 주시고요. 알코올과 수면제 모두 호흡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복용하는 것은 더더욱 삼가해 주세요. 수면제에만 계속 의존을 하는 경우 내성과 금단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수면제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수면 습관 개선을 위한 노력을 반드시 선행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